여러분 인생의 필수쌤 누구? 양쌤, 영썸. Pandemic, pandemic, pandemic. 이 글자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이요고, 이요고. 먼저 pan은 그리스어로 모든이라는 뜻입니다. 전문 영어일수록 고대 그리스어, 고대 라틴어 영향 잊지 마세요. 기억하시기 좋게 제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pan이 들어간 글자 몇 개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저절로 외워지실 거예요. 첫 번째, 파노라마. 우리의 눈이 일반적으로 보는 것은 요 정도, 백삼십 도 정도. 더 넓게 보고 싶으면 고개를 돌리거나 이게 귀찮으면 눈알이라도 열심히 돌려야 돼요. 그러나 파노라마 기술로 사진을 찍으면 한 번에 쫙 삼백육십 도 다 볼 수 있는 거죠. 광활한 모든 장면을 한 장면에 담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사진 기법이 필요한 겁니다. 한마디로 한 번에 모든 경치를 볼 수 있다. pan은 모든이라는 뜻. 그러면 뒤에 나오는 요 오라마? 요거는 경치라는 뜻인가요? 딩동댕. 자, 이 파노라마 기술 우리 치과에서도 잘 쓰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치아를 이렇게 일자로 볼 수 있다고요? 가능한가요? 이게 바로 파노라마 기술. 두 번째, 판도라. 이거 여자 이름인데요. 주민센터에 가면 서류 작성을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샘플을 만들어 놓지요. 이때 이름이 거의가 홍길동. 그렇죠. 근데 왜 하필 홍길동이에요? 외국인이 물어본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아마도 여러분은 홍길동 이야기를 해주실 거고, 그리고 한민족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야기해 주시겠죠. 마찬가지로 여기 판도라라는 이 이야기를 해드리려면 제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돼요. 자, 한 달 뒤에 열리는 올림픽. 고대 그리스의 스포츠 경기와 신들에게 제사하던 고대 올림픽에서 영향을 받아 시작된 거죠. 올림픽의 성화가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 속에 나오는 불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리스 신들 중 가장 높은 신은 제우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많은 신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프로메테우스라는 신이 인간들이 너무 춥게 사는 걸 보고 제우스 몰래 신들만 사용하던 불을 훔쳐서 선물로 갖다 주었다고 합니다. 이제 인간들은 불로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여러 가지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야말로 신에 못지않은 생활. 네, 이것을 한 제우스가 화가 엄청 났겠죠. 그래서 대장장이 신에게 여신의 버금갈 무지무지 이쁜 인간 여자 하나 만들라고 합니다. 자, 드디어 무지무지 이쁜 여자가 만들어지자 제우스는 모든 하급 신들에게 이 여자에게 선물을 하나씩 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인간 여자의 이름이 모든 선물을 받은 여자, 옛날 그리스 말로 딱 줄이면 판도라가 된다고 합니다. 자신이 받을 벌을 알면서도 인간에게 부를 가져다 준 이 신, 이 여자의 마음이 곱지 않다는 걸 딱 눈치채요. 근데 이 신의 경고를 듣지 않고 다른 하급 신이 홀라당 반해서 이 판도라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제우스는 드디어 결혼 선물로 상자를 하나 줍니다. 부를 준 신은 결혼하는 신에게 절대로 열어보지 말라고 주의를 줍니다. 왜냐? 인간을 향한 제우스의 복수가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우스의 선물을 잘 숨겨놓죠. 그런데 남편이 집에 없는 사이에 결국 그 상자를 몰래 열어보게 됩니다. 이때 웃는 자가 하나 있겠죠. 바로 제우스. 그 상자 안으로부터 있던 모든 질투, 가난, 죽음, 질병, 노화와 같은 인간이 당할 고통들이 세상으로 쏟아져 나오게 되었답니다. 모든 선물을 받은 여자, 판도라의 팬은 모든이라는 뜻. 셋째, 패닉. 너무 놀라서 패닉 상태다. 뭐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 단어를 설명하자면 또 그리스 신화 이야기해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 패닉 역시 그리스에서 왔다. 그리스의 목축의 신 이름하여 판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식 발음입니다. 판. 생김새가 아주 무섭게 생겼는데요. 어울리지 않게 또 이 장난을 좋아해갖고 인간들 앞에 갑자기 슉슉 나타나갖고 그 무서운 얼굴로 확 들이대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시간과 장소를 안 가리고 나타나는 거예요. 모든 장소에 나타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판, 팬이 모든이라는 뜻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예를 들어드릴게요. 다음에 말씀드리는 단어는 그냥 참고로만 보아주세요. 영어로 만병통치약 이렇게 씁니다. 만병통치약이 뭡니까? 모든 데 다 듣는 약이지 않습니까? 모든. 그래서 피 에이 엔 들어가 있는 것 볼 수 있습니다. 자, 약 이야기 나오고 펜자 나오니까 뭐 생각나는 뭐 한국에 약 없으세요? 어? 페, 페, 펜잘. 그렇죠. 그럼 펜잘도 펜이 들어갔으니까 모든 진통 가능한 뭐 그런 뜻일까요? 자, 여기 재밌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펜은 영어고요. 잘은 한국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하면 타이레놀과 사리돈 같은 외국 진통제에 의존하던 시절에 종근당이 만든 야심작이 바로 펜잘입니다. 이렇게 썼죠. 조사를 해보니까요. 펜은 통증을 뜻하는 페인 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모든의 의미가 아니지요. 그리고 잘은 우리말로 그냥 잘 듣는다. 이래서 잘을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영어로 무슨 뜻인가 찾아보면 안 나오겠죠? 네. 자, 두 뜻을 합하면 통증에 잘 듣는다. 요게 펜잘입니다.
재밌네요. 다섯 번째 또 볼까요? 자, 파나소닉이라는 일본의 종합 가전제품 생산회사가 있습니다. 이런 거 보셨죠? 이 글자를 두 부분으로 나눠볼게요. pen, 소리, 사운드, sonic이 사운드예요. 모든 소리라는 뜻이네요. 자, 얘를 충분히 보여드렸으니까 다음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뒷부분에 demic 차례입니다. 민주주의는 영어로 democracy라고 합니다. 이 글자는 요거와 요거로 나누어 봅니다. 민주주의는 백성들이 다스리는 것이라는 것 알 수 있죠. 팬데믹의 demic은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 합쳐볼게요. 모든 사람들. 코로나 사태에서 사용하는 팬데믹이라는 것은 지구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유행, 유행병이라는 뜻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전염병 경보 단계에 따라 현재 상황을 팬데믹, 즉 가장 높은 육 단계로 발표합니다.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던 페스트, 스페인 독감, 홍콩 독감, 요 사스, 요거는 사 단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사 단계는 epidemic이라고 합니다. epi는 요런 뜻, demic은 배웠다시피 요런 뜻. 이렇게 글자가 합해지면 병이 사람들에게 붙어서 이리저리 옮겨 다닌다, 이런 뜻입니다. Pandemic, pandemic, pandemic. 두 번째 단어 배워봅니다. 우리말로는 예방접종, 영어로는 백신. 지금으로부터 약 이백 년 전 영국의 한 의사가 소의 젖을 짜는 여인들이 소의 천연두를 먼저 경험하고 나서 사람들의 천연두, 자, 요런 게 걸리지 않는 것을 알게 되면서 연구가 시작됩니다. 자, 그래서 백신을 만들었는데 세상에 없던 물건이 새로 생겼으니까 이름을 새로 지어줘야 되잖아요. 라틴어로 암소라는 vacca에서 단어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 글자와 비슷하죠. 그러니까 결국 백신의 뿌리는 암소, vaccine, vaccine, vaccine. 코로나 이전에는 음식점 예약을 해놓고 연락이 오지 않던 노쇼 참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은 코로나 백신을 신청했지만 취소 없이 나타나지 않는 사람을 역시 이렇게 노쇼라고 일컫죠. 아니다와 보여주다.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전원일기가 이십이 년 장수 프로그램, 여기에 맞서는 후라이보이, 허참, 정소녀 등이 사회를 보던 쇼, 쇼, 쇼. 요것도 이십 년 장수 프로그램이었다고 합니다. 요거는 드라마가 아니라 쇼 프로그램이에요.
엄청 뭔가를 막 보여줘요. 막 무용수들이 춤도 추고요. 아, 그리고 막 노래도 하는데 뭘 하여튼 그 시대 육십구 년도인가요? 이때 시작했다고 하는데 막 그 시대에 상상할 수 없는 것들은 막 보여줍니다. 막 텔레비전 없는 집들은 막 난리가 나는, 자, 한 마을에 모여서 이거 봐야 돼요. 자, 뭔가를 많이 보여주겠다는 거야. 내가 본다가 아니라 보여주겠다는 거. 그런데 그걸 안 한대요. 안 보여주는 거죠. 어, 자, 그래서 no show, 보여주지 않는다. 예약을 했는데 나타나지 않는 걸 no show 이렇게 말합니다. No show, no show, no show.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한 주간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만날게요. 양쌤, 영썸.